제일 먼저 손을 드셔서요. 책을 힘껏 높이 들어주신 여성분께 <laughs> 먼저 마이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책에 대해 책은 약간 인센티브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이 사심이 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 춘천시에 거주하고 있는 조미선입니다. 우선 오늘 강원도에서 도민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대통령님, 강원도는 매년 팔 조, 구 조, 이제는 십 조 사상 최대 국비 확보라며 홍보에만 열을 올립니다. 그런데 도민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많은 돈 다 어디 갔는데 왜 우리 삶은 그대로냐? 대통령님은 늘 많이 썼다보다 잘 썼다를 증명해 오신 분입니다. 대통령님은 돈의 크기보다 정책의 실속으로 국민을 설득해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강원도민들은 대통령님이라면 이 문제를 해결할 힘과 지혜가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민은 더 이상 사상 최대라는 구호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의 변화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첫째는 강원자치도의 실질적인 권한을 부여, 보장하는 일입니다. 특별자치도가 출범했지만 도민들은 무엇이 특별해졌는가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름만 있고 권한이 없다면 도민의 삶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육, 의료, 산업 규제부터 투자 개발까지 도가 스스로 기획하고 집행할 수 있어야 도민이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님, 강원특별자치도의 완성은 강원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시험대입니다. 이번에 반드시 실질적 권한을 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접경 지역의 군사 규제 완화입니다. 접경 지역 주민들은 집 앞 땅 하나 맘대로 쓰지 못하고 투자 개발은 늘 막혀 있습니다. 군사 안보는 지키면서도 불필요한 규제는 풀어야 민간 투자가 들어오고 지역이 살아납니다. 규제 완화야말로 군사 도시가 아니라 평화와 기회의 도시로 거듭나는 첫걸음입니다. 셋째는 평화 관광의 재개입니다. 강원도는 분단의 상징이 아니라 평화의 관문이 돼야 합니다. 닫혔던 금강산 관광이 다시 열리면 강원 동해안 경제가 살아납니다. 디엠지는 이제 세계가 주목하는 생태 역사 자산입니다. 이곳을 활용한 체험형 관광은 청년 일자리도 만들고 지역 경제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관광객이 늘면 시장이 살아나고 결국 도민의 삶도 달라지게 됩니다. 제가 드린 세 가지 제안은 권한을 채워주고 낡은 규제를 풀고 평화의 길을 여는 것입니다. 강원의 새로운 시작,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위해 대통령님께서 함께 해주시라 굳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좋은 지적이고요. 어, 군사 규제 완화는 말씀하시기 전이라도 그거는 국방부가 잘 준비해서 빠른 시간 내에 시행할 거고, 평화관광 재개 문제는 뭐 우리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그 여러분도 사실 그 생각을 좀 해주세요. 강원도 북부 지역 또 경기 북부 지역이 평화가 정착되면 가장 혜택을 많이 보는 지역인데, 그 희한하게 정치적 선택들은 적대적으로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어, 근데 그게 실제로 정책 결정에 영향을 미쳐요. 어, 제가 최근에 대북 유화 정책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북한이 뭐 그렇게 신통하게 뭐 적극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예를 들면 뭐 대남 소음 방송 이런 건 중단을 하면서도 어 계속 뭐 장벽을 쌓거나 이런 뭐 자기들 내부 문제니까, 또 뭐 표현도 별로 없고 그렇다고 표현이 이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그런데 왜 계속 유화 정책, 평화 정책을 하냐고 비난을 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방송 토론에서도 얘기했지만 어 우리가 지난 시기에 너무 과격하게 적대적 정책을 했잖아요. 그 서로 기분이 좋을 리가 없는 상황인데 지금 남한의 정치 권력이 바뀌어가지고 태도를 싹 바꾼다고 또 갑자기 획 바꾸고 그게 쉽겠습니까? 어, 끊임없이 노력해야죠. 어, 이 점도 어, 국민들이 뒷받침해 주지 않으면 계속 유지하기가 어렵죠. 사실 정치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요, 막 적대적으로 하는 거예요. 막 욕하고 막 세게 나가고 그러면 뭐 다 막 박수치고 그럽니다. 어, 그러나 실제로 몸은 망가지죠. 좀 그런 점에 대해서 좀 고려를 해 주십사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평화 체제를 구축하는 거, 남북의 교류 협력이 확대되는 거, 이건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가장 직접적인 혜택은 접경 지역에서 보게 되잖아요. 어쨌든 그 점에 관심 좀 더 가져주십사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 자치권한 확대 문제는 다 맞는 말씀이신데, 이게 어쨌든 국회에서 이 논의를 할 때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자율적 권한을 최대한 확대하면 잘 될 거 아니야. 망가뜨릴 가능성은 없냐. 보통 권한이 주어지면 잘 쓰면 아주 좋아지는데 잘못 쓰면 망가뜨려 버려요. 예를 들면 막 부동산 투기를 마구 저지른다든지, 마구 규제나 합리적 규제를 막 다 해제해가지고 어, 지역을 다 망가뜨린다든지 이런 경우가 없지 않죠, 사실. 그런 점들 때문에 국회에서도 계속 어, 특별자치도들의 권한을 확대하면서도 조금 조금씩 확대해 가고 있어요. 어, 하면서도 그냥 그런 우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점도 기본적으로 맞는 말씀이셔서 안전장치를 만들어가면서 지방정부, 자치정부들의 권한은 최대한 확대하고 자율성도 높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재정 자율성은 우리가 아주 획기적으로 개선해놨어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방에 그 재원을 넘겨줄 때 요거는 요, 이도, 이도 이런 용도로만 써 이렇게 정하고 있던 거를 이번에는 포괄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이렇게 넓혀서 지방정부의 자율성을 넓혀, 넓혀서 그게 한, 그게 한 칠조 원 정도 늘, 늘렸던 거죠. 음, 칠조 원, 순증액이 칠조 원 정도를 늘려서 이 부분은 자율적으로 쓰게. 전에는 막 요거로 쓰라고 해서 중앙정부가 다 정해서 줬는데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넓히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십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